자, 장애인, 장애가족, 사회복지시설 종사자, 복지에 관심 있는 친구들까지 모두 집중! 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밝으면서 보건복지부에서는 소득 양극화 대응, 돌봄 강화를 위해 작년 대비 총 예산안을 구십육조 구천삼백칠십칠억 원을 편성했대.
이렇게 많은 사업이 진행된다니 너무 많다.
그래서 네모 리포터가 장애복지 정책 엑기스만 모아 모아 준비해봤어. 이천이십이 년 변화한 장애인 보건복지 정책 총정리 일 탄.
별표 세 개니까 모두 기억해.
첫 번째, 서비스 지원이야. 서비스 지원 부분에는 장애인 활동 지원 서비스, 성인 발달장애인 주간 활동 서비스, 중증 장애 아동 돌봄 서비스, 장애 아동 발달 재활 서비스 지원으로 구성되어 있어.
하나하나 차근차근 알아보자.
첫 번째로 활동 지원 서비스야.
활동지원 서비스 그게 뭔데?
그래서 내가 검색해봤지. 간단히 설명하자면 활동지원사가 거동이 불편한 장애인들 옆에서 일상생활과 사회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서비스라고 할 수 있어. 서비스 내용으로는 목욕 도움, 식사 도움, 실내 이동 도움 등 신체활동 지원부터 청소, 가사생활 지원, 등하교 및 출퇴근 보조 지원 등 사회생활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어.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천이십이 년 장애인 활동지원 서비스가 어떻게 변화했냐면 무려 올해 활동지원 서비스 지원 예산이 일조 칠천사백오억으로 책정됐대. 일 년 사이에 십오 점 오 퍼센트 인상이라니. 이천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 십 년간 예산이 칠 점 팔 퍼센트 인상됐다고 하던데 정말 대단한 변화지? 아, 그리고 서비스 이용자 수도 작년 대비 팔천 명이나 증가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지원받을 수 있게 되었어. 두 번째는 성인 발달 장애인 주간활동 서비스야. 성인 발달 장애인 주간활동 서비스는 또 뭐냐고? 그럴 줄 알고 준비했지. 성인 발달 장애인 주간활동 서비스는 성인 발달 장애인의 의미 있는 낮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문화여가, 자립준비 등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서비스야. 주간활동 서비스는 작년 대비 오십사 점 이 퍼센트 증가된 천사백팔억 원으로 예산이 편성됐대. 이로 인해 이용자 수도 천 명이나 늘었고 제공 시간도 백 시간에서 백이십오 시간으로 확대됐대. 우리 복지관에서도 이천십구 년부터 사 년째 주간활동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니 서비스 제공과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 연락 줘. 세 번째, 중증장애아동 돌봄 서비스 지원이야. 중증장애아동 돌봄 서비스는 말 그대로 중증장애를 가진 아동을 대상으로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서비스야.
그럼 중증장애 아동이 있는 가정이면 다 받을 수 있는 거야?
정답은 X. 이유는 예산 부족이래.
올해부터 예산 이백육십팔억 원을 확충해서 총 사백팔십사억 원을 편성. 두 배 이상 증가라니 아주 기쁜 소식이지? 가장 중요한 건 중위소득 백이십 퍼센트 이하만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었던 이전과는 달리 백이십 퍼센트 초과인 가정에서도 이용이 가능하다고 해. 다양한 가족들이 장애 아동을 키우는 데 있어 부담을 덜 수 있겠지? 또 대상자 수도 두 배 이상 증가했고 연간 돌봄 시간도 백이십 시간이나 확충됐대. 네 번째, 장애 아동 발달 재활 서비스 지원 확대야. 보건복지부에서는 성장기 장애 아동들의 기능 향상과 행동 발달을 지원하기 위해 발달 재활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어. 바-, 재활 서비스는 장애 아동들의 기능 향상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올해 예산안이 오십일억 원 증가하면서 사천 명 정도가 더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되었대. 아, 이렇게 끝내기 아쉬우니 마지막 보너스! 올해부터 탈시설을 위한 준비가 본격화된다고 하더라고. 거주시설에서 생활하던 장애인들이 지역으로 나와 자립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는 정책인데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전국 열 개 지역을 선정, 총 이백 명의 대상으로 시범사업을 진행한대. 거주, 돌봄, 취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장애인들이 살기 편한 세상이 되기를 기대해보자. 지금까지 이천이십이 년 변화된 장애인 보건복지 정책 서비스 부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모두 이해했지? 다음 편에서는 소득 일자리 지원, 장애인 등록, 건강생활 지원 등에 대해서 알아볼 거니까 다음 편도 많이 기대해줘. 안녕.